지금 일본에서 하나의 불륜으로 떠들썩한데요. 그 이유 중 첫 번째는 불륜할 것 같지 않았던 사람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불륜을 저지른 사람은 와타베켄이라고 하는
渡部さん。なんだよ。なんかあったんだよ。ネット見ろ。
일본에서 정말 유명한 MC이자 개그맨입니다. 그는 안자슈라는 개그콤비 소속으로 일본에서 정말 잘나가는 개그맨 중 한 사람인데요. 무려 10개의 레귤러 방송과 라디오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었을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지금은 물론 불륜 사건으로 모든 레귤러 프로그램에 피해를 끼치고 싶지 않다며 하차한 상태입니다. 와타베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꽤 호감가는 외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치있는 입담과 그 외모 덕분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라서 이번 불륜은 일본 대중들에게 더욱 충격적인 뉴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의 불륜 뉴스가 충격적이었던 이유 두 번째는 그의 아내 때문인데요.
そんなやつ、末代まで呪われちゃえばいいんだ。
그의 아내는 15살 연하의 세계에서 가장 예쁜 얼굴 100명에도 뽑힌 적이 있는 미녀 배우 사사키 노조미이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어린 여자를 두고 불륜을 저지를 수 있죠? 아이 참. 와타베와 사사키는 2014년에 교제를 시작해서 2017년에 결혼에 골인을 했는데요. 이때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고 부러움을 받는 커플이었어요. 그리고 사사키 지인이 밝힌 그의 프로포즈의 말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必ず長生きしますので結婚してください. 반드시 오래 살 테니까 결혼해주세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15살 연하의 미인의 부인을 맞이한 그의 재치있는 프로포즈로 사사키는 기쁜 울음을 터뜨렸다고 해요. 그와 사사키 사이에는 한 명의 장남도 있어서 불륜 보도 전까지는 정말 다정하고 화목한 가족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그의 불륜은 아내인 사사키 노조미와 교제한 시절부터 계속 이어져 왔었던 관계였던 것 같아요. 심지어 한 명도 아닌 세 명의 여성과의 불륜이었다고 해요. 현재까지 밝혀진 내연녀는 AV 배우, 음식점 직원 등이 있어요. 6월 6일 그의 불륜을 최초로 보도한 주간문춘, 슈간분슌에 따르면 와타베는 독신 시절부터 올해 3월까지 여러 여성과의 관계가 있었다는 보도인데요. 이번 그의 불륜이 정상은 아니기 때문에 주간문춘의 집요한 취재와 상대 여성의 폭로로 보도가 된 것 같아요. 그가 불륜 상대를 사람으로서, 여성으로서 소중히 대하지 않은 것도 상대 여성의 폭로로 이어진 것 같고요. 왜냐면 불륜 상대의 여성이 성배출구 취급당했다, 性のはけ口された 라고 말한 정도이니까요. 세 명의 불륜 상대 중 한 사람 B씨는 그와 관계를 가질 때 롯본기 힐즈의 지하주차장, 다목적 화장실, 다모쿠테키 토이레를 이용했다고 말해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다목적 화장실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나 장애인을 위해서 넓게 만들어진 화장실이에요. 아시죠? 거기서 관계를 가졌다고 해요. 여자 자택에서도 관계를 가졌지만 이 폭로를 한 여성의 경우는 그 후는 계속 롯본기 힐즈의 지하 2층에서 4층에 있는 다목적 화장실을 배회해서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 뒤 바로 와! すぐ来て 라고 지시를 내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스를 하고 3, 5분 만에 헤어진다고 하는데요. 헤어질 때는 반드시 1만원 지폐를 줬다고 해요. 또 라인을 지으라고 그 자리에서 시키고 휴대폰을 보여달라고도 했다고 합니다. 완벽한 증거인멸인 거죠. 그리고 또 한 명의 불륜 여성에게 그렇게 예쁜 부인이 있는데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あんな可愛い奥さんがいるのになんでこんなことするの? 라고 하면 그는 부인이랑은 사이 좋아. 하지만 그거와 이거는 다른 거야. 예쁜 여자를 보면 가는 건 당연하잖아. 奥さんとは仲がいい。でもそれとこれは別。可愛い子に会えたら行っちゃうじゃん。 라고 했다고 해요. 진짜 어이없네요. 아이 참.